안녕하세요, 스마일입니다. 오늘은 이거를 아빠 몰래 라면을 먹어볼 건데요. 얘는 짜파게티가 아니라 짜파구리인데요. 누들핏. 한번 오늘 아빠 몰래 라면을 끓여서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파게티는 끓여본 적이 있는데 짜파구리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, 솔직히. 일단 뜯어줄게요. 뜯어주고요. 적당한 양으로 뜯어줄게요. 맛있겠다. 사실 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액상 스프. 잠깐만요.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. 일단 짜파게티 만드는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실 좀 긴장되는데. 어머, 어머. 나는 이렇게 하고 액정 스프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린다. 자, 일단은 여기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짜파구리 액상 스프를 한번 뜯어볼게요. 지금 안 뜯어지는데 그냥 이렇게 뜯어왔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똥 같아. 컵라면이 거기서 거기니까는 물을 부어줄게요.
이렇게 일단은 뜨거운 물로 물을 부어줬는데요. 조금만 기다려보겠습니다. 그동안 전 접시를 가져올 건데요. 잠깐만요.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한번 라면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지금 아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조금 듣고 왔습니다. 그럼 다시 왔어요. 일단 라면 먹어볼 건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. 잠깐만요. 뜨거워. 좀 뜨겁거든요. 앞접시를 가져왔어요. 다른 고양이 접시. 지금 사실 조금 살짝 배고픈데 그래가지고 라면 좀 먹을 겁니다. 라면은 아니고 누들 당면 같은 건데 아니 언제까지 진짜 먹어볼게요. 맛있는데 매워요. 맛있다. 일단 맛있는데 맵거든요. 이렇게 맵부심만 띠는 추천합니다. 더 맵찔이기 때문에 음. 전 짜파게티를 사오려고 했는데 짜파구리를 사와버렸어요. 찜닭 하면은 토핑 같은 거 나오는데 그때 나오는 그 당면 같아요.
음. 근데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 구독, 좋아요 박으세요. 안 박으면 고양이가 죽을 거예요. 안녕.